2025년 가을 브라운관에 비친 한 노배우의 모습에 온 국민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방송 인생 60년, 국민 시어머니이자 국민 할머니로 사랑받아온 배우 전원주. 최근 그녀가 방송에 등장할 때마다 팬들 사이에서는 너무 마르신 것 아니냐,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것 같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한때 통통하고 푸근한 인상으로 부자 엄마 캐릭터를 도맡아 했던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과 함께 뼈가 앙상하게 드러나 있었다. 이는 단순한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무언가 깊은 고민과 스트레스가 그녀를 짓누르고 있다는 불안감을 증폭시켰다. 그리고 최근 그녀가 방송에서 거침없이 털어놓은 상속에 대한 발언은 이러한 불안감에 기름을 부었다. 내가 죽으면 두 아들이 싸울까 봐 걱정된다는 그녀의 고백은 화려한 명성 뒤에 숨겨진 한 가족의 복잡한 속사정을 세상에 드러내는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많은 이들은 전원주를 돈에 밝은 연예인으로만 기억한다. 그러나 그녀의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녀가 돈을 모으는 이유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고 자신의 힘으로 가족의 미래를 책임져야 했던 한 여성의 처절한 몸부림이었다. 그녀의 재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녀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사랑과 고통의 증거였다. 이 기사는 전원주의 건강 이상설부터 그녀가 그토록 걱정하는 상속 다툼의 배경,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하는 그녀의 진짜 재산 규모와 그 안에 숨겨진 감동적인 삶의 이야기를 추적하고자 한다. 1. 건강 적신호 야여가는 국민 배우의 얼굴. 최근 몇몇 방송에서 포착된 전원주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과거에 푸근했던 인상은 사라지고 볼살이 쏙 빠진 채 앙상한 모습으로 등장한 것이다. 그녀는 평소 유쾌하고 활기찬 모습과는 달리 다소 수심에 잠긴 듯한 표정을 보일 때가 많았다. 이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혹시 어디 아프신 건 아닌지 걱정된다. 마음고생이 심하신 것 같다는 댓글을 쏟아냈다. 일각에서는 그녀의 급격한 체중 감소가 건강상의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제기되었다. 그러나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이러한 추측들을 한 번에 잠재웠다. 그녀는 최근 한 방송에서 솔직히 내가 죽고 나서 두 아들이 재산 문제로 얼굴 붉힐까봐 걱정이 돼 잠을 못 잔다고 털어놓았다. 이 발언은 그녀의 외적인 변화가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것임을 암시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어머니가 자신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식들의 불화에 대해 걱정해야 한다는 사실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2. 5천만 원 사기 피해와 상속의 딜레마. 전원주가 가진 불안감은 단순한 기우가 아니었다. 그녀는 최근 젊은 남자에게 사기를 당해 5천만 원을 날렸다고 고백했다. 등산을 하다가 우연히 만난 남성이 그녀에게 투자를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며 접근했고, 그녀는 그 남성의 말을 믿고 거금을 건넸다가 모두 잃고 만 것이다. 평생을 악착같이 돈을 모아온 그녀에게 5천만 원은 결코 적지 않은 돈이었다. 이 사건은 그녀의 날카로운 투자 감각이 무뎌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가 돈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 이러한 사건은 그녀의 상속에 대한 고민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그녀는 자식들에게 재산을 똑같이 나눠줘야 한다고 강조하면서도 아들이 나 몰래 서류를 챙기지 않을까라며 불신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이는 그녀가 평생을 믿어온 가족에 대한 깊은 불신과 돈이라는 것이 가족 간의 관계마저 흔들 수 있다는 씁쓸한 현실을 깨달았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그녀의 상속 다툼에 대한 걱정은 한국 사회에 만연한 재산 분쟁의 어두운 그림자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3. 교사와 성우에서 연기 장인으로 숨겨진 반전 이력. 전원주의 삶은 단순히 연기와 재테크로만 요약될 수 없다. 그녀는 배우가 되기 전 평범한 삶을 살았다. 그녀는 대학에서 국문학을 전공하고 졸업 후에는 고등학교 국어교사로 교단에 섰다. 이후 그녀는 성우로서도 활동하며 목소리 연기에 대한 탁월한 재능을 인정받았다. 이처럼 다양한 이력은 그녀의 삶이 얼마나 다채롭고 도전적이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녀의 재테크 노하우는 이미 방송을 통해 여러 차례 공개되며 화제가 되었다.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한 푼이라도 아끼며 종잣돈을 모았다. 그리고 그 돈을 단순한 저축이 아닌 과감한 투자로 불려나갔다. 그녀는 주식과 부동산 투자에 남다른 감각을 보였다. 특히 IMF 외환위기 당시 모두가 투자를 주저할 때 그녀는 용감하게 주식에 투자해 큰 수익을 올렸다고 알려져 있다. 또한 그녀는 서울 강남의 금싸라기 땅과 부동산을 미리 매입하며 막대한 시세 차익을 거두었다. 이러한 그녀의 재테크 성공담은 많은 사람들에게 짠순이라는 별명을 넘어 재테크의 여왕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안겨주었다. 4. 남편의 비극적인 죽음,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다. 전원주의 강인한 삶 뒤에는 가슴 아픈 개인사가 숨겨져 있었다.
그녀는 두 번의 결혼과 두 번의 이별을 경험했다. 그녀의 첫 번째 남편은 결혼 3년 만에 요절했고 이후 재혼한 두 번째 남편마저 2005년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두 번이나 남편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혼자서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다고 고백했다. 어린 아들을 홀로 키우고 남편 없이 가정을 꾸려나가야 했던 그녀에게 돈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 자신과 가족의 생존을 위한 가장 중요한 무기였다. 그녀의 악착 같은 재테크는 바로 이처럼 비극적인 삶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녀는 두려움 속에서 돈을 모았고 그 돈으로 가족의 울타리를 지켜냈다. 화려한 연기 생활 뒤에 숨겨진 그녀의 삶은 한편의 비극적인 드라마와 같았다. 하지만 그녀는 그 절망의 순간에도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아픔을 딛고 더욱 강인해졌으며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주체적인 여성으로 거듭났다. 그녀는 돈으로 가족의 미래를 보장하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가 얻은 것은 돈보다 더 값진 삶에 대한 통찰과 강한 생존력이었다. 5. 진정한 부의 의미. 돈은 사라져도 남는 것. 전원주가 남긴 유산은 부동산과 주식만이 아니다. 그녀는 평생을 바쳐 쉼없이 달려온 노력 그 자체다. 30대 후반이라는 늦은 나이에 연기를 시작해 사랑과 전쟁의 단역을 거쳐 전원일기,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와 같은 국민 드라마의 주역으로 우뚝 섰다. 그녀의 성공은 결코 운이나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끝없는 노력과 도전, 그리고 삶에 대한 치열한 고민의 결과물이었다. 이제 그녀의 삶은 황혼기에 접어들었다. 그녀는 자신의 건강과 아들들의 상속 다툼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녀의 진정한 가치는 이처럼 불안정한 현실 속에 더욱 빛나고 있다. 그녀가 평생을 모아온 돈은 언젠가 사라질 수 있지만 그녀의 강인한 삶의 태도와 가족을 향한 헌신, 그리고 대중에게 보여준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은 영원히 남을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진다. 전원주의 진정한 재산은 돈이 아니라 그녀가 살아온 삶의 모든 순간들이었다.